저희가 지피에스를 어, 지피에스를 한 이유는 이제 선수를 추적해서 선수의 움직임, 활동량, 그다음에 스프린트, 어디 지역에서 많이 활동을 했나부터 지금 딱 이제 나와 있어요.
어, 왜 우리 어. 움직임, 어.
이렇게, 이렇게 싹, 이렇게 싹, 이렇게.
오. 야, 이게 이제 거의 오늘 입수를 결정짓는 예.
예.
최첨단이다.
어.
많이 뛰었다는 거는 팀을 위해서 희생했다는 거 아니에요.
예.
그러면 또 많이 뛴 선수가 있으면 적게 뛴 선수도 있겠죠. 뭐 시간도 있지만.
아까 지피 근데 감독님 지피에스에서 아까 뛰는데 전방 백 미터에서 우회전하라 그래가지고.
내비.
<laughs>
내비?
이거는 거짓말을 안 합니다. 기계는 정확합니다.
예, 맞습니다, 맞습니다.
예. 똑같은 기계를 달았기 때문에 아, 누가 이쁘다 이게 아니에요. 네. 자기가 스스로 한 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. 오케이? 네. 가장 많이 뛴 선수는 김관수.
아. 오, 관수!
관수가, 관수가 이 점 팔 킬로미터나 뛰었어요.
오.
그 다음에 연석이.
오, 연석이.
연석이가 육 점 육 킬로미터.
오,
그 다음이 이수근.
오? 오.
수근이 형 오래 뛰었잖아.
역시 주장.
그러니까 올해도 뛰었고 이 점 이 킬로미터.
와, 이 킬로미터.
와. 아, 노익장. 와.
그 다음에 세훈이가 일 점 구 킬로미터.
노익장, 노익장. 와.
오, 세훈이 오늘 많이.
오. 승우가 일 점 육 킬로미터.
오, 승우 많이 뛰었네.
어, 나도 굉장히 열심히 뛰었던 것 같은데.
야, 이게 잘못 나왔나? 그 다음이 딘딘인데 <laughs> 디니가 일 점 오 킬로미터.
오, 많이 뛰었네.
그래서 이게 괜...
근데 솔직히 말해서 감독님 오늘 저 열심히 뛰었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찬스만 넣었으면 완벽.
네.
약간 스페인 베리백도인데 와, 그게 좀 아쉬운.
네.
최고 속도의 일 등
어, 문복이 기도, 기대하는데?
형보단 빠를 것 같아요.
오.
승우.
와. 이야, 진짜.
아니, 오 킬로미터 더 나오는데.
어, 이십일 점 사.
속도가 속도가.
와.
와, 야, 거의 미니 스쿠터.
오십. 이십일 점 사하고 연석이가 이십 점 사.
음.
관수가 뭐 십구 점 팔. 평점 일 위
일 위.
김관수.
와. 진짜 엠오엠, 엠오엠, 엠오엠.
일, 이 등밖에 안 해, 계속.
야, 이게 오늘 이게 정확하다. 왜냐면 일 위 관수, 이 위 연석이, 삼 위 수근이, 공동 오 위 오 점 오를 받은 게 쟈니, 규선이, 세훈이. 세훈이는 오늘 딱 자기 역할을, 어, 골키퍼인데도, 어.
골키퍼도 있네. 오. 어. 이게 기계가 꼴는 건 모르죠?
그러면 평점, 평, 평점 꼴등.
아, 모르는 것 같은데.
평점 꼴등 진호.
평점. 진짜요?
아, 삐용!
어.
아.
진짜 진호.
진짜요?
너,
뭐야?
형 진짜요?
문, 평점이 십팔 점이네?
너 문옥이보다 꼴등인데? 너 문옥이보다 꼴등인데?
그러니까 삼 점 오. 그러니까 일단 너 문호기보다 밑이야 너.
야, 진호 입수해야 되겠다 이제. 입수,
입수하자.
형 꼴찌.
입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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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수.
형.
아이 봐봐.
일단은 꼴찌는 확정이고 돌림판 돌려서 한 명 더 가야죠.
아, 형 뭐였어요 대체?
이거는.
문호기가 사 점 오인데 문호기가 사 점 오인데 진호가 삼 점 오.
어. 어. 문호기.
그러니까 한마디로 삼 점 오도 골 맞는 거 그냥 하나 보냈더니.
문호기. 야, 너 이, 이참에 개명해. 문호기 딱 달라붙는데요.
문호기가 나는 훨씬 낫다. 문호기. 문호기가 나는 훨씬 낫다. 문호기.
문호기.
문호기. 저 밖으로 가겠습니다.
바로 연결.
문호. 문복. 아, 네.
문호기한테 더 난데?
아, 감사해요. 네.
정확히 나왔으니까 이걸로 이제 여러분들 개별 훈련을 좀 하시고 저희가 또 모일 때는 더 좋은 기량으로 더 좋은 팀과 상대해서 한번 이길 수 있는, 이게 점점 내려가지 않는 팀이 돼야 돼요.
네.
중학교, 초등학교 뭐 어디까지 갈 거냐 막 이런.
마지막에 이제 돌잡이 때 축구공 잡은 애들.
같이 기는 걸로 해가지고.